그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고 그 사람을 끌어안아주고 때로는 엄청난 용서의 시간이 필요하고 그랬을 때 그것이 결국은 프로다운 엄청난 자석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되게 힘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을 대하는 어떠한 태도를 보면서 사실은 우리 그 양주혁 이명훈 사장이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정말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저런 사람을 저렇게 마지막까지 인격체로 대할 수 있을까? 저는 왜냐면 그 당시 제가 PPD였지만 앞으로 제가 투스타도 되고 쓰리스타도 되고 포스타도 되고 CPA도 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저 사람이 우리 매나테크는 너무나 커질 건데 매나테크의 최고 리더가 어쩌쿠 저쩌쿠 밖에 나가서 내가 저 사람 하나 마지막까지 사랑으로 이끌어준다면 밖에 나가서 그 사람 그것을 잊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중간 부분 보면 팀 146페이지 계속 볼게요. 팀원들에게 상을 주거나 트로피를 주거나 연봉을 올려줄 수도 있겠죠. 그것도 좋은 표현 방법이에요. 하지만 물질적인 포상을 통해 얻은 즐거움이나 흥분은 시간이 가면 조금씩 희석됩니다. 때로는 그런 흥분에는 내성이 있어 동일한 만족을 주기 위해 더 크고 강한 포상을 주어야 하죠. 그러나 가장 오래 남는 것, 결코 지워지지 않는 것은 당신들이 그들에게 그 포상과 함께 건넸던 감정이에요. 당신이 그들을 사랑하고 진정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아끼는가 하는 바로 그 감정이에요. 결국은 여러분, 뭐 밥 사는 거, 뭐 좋은 선물하는 거, 이거 역시 사랑의 표현이잖아요. 하지만 진짜 그 사람에게 남는 어떠한 힘들 때 남는 건 따뜻하게 안아주고 정말 그 사람을 따뜻한 눈빛으로 인정해주고 따뜻하게 끌어안아주고. 그래서 잘 자란 아이들 보면 성인이 되어서 사랑이 많고 이런 분들 보면 부모가 여유가 없이 가난하게 막 이렇게 자랐는데도요. 정말 사랑이 많은 그런 사람들 보면 어렸을 때 따뜻한 부모의 말들, 따뜻한 어떠한 그 눈빛과 관심을 많이 진심의 어떠한 어, 온전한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그 용서와 사랑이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거든요. 온전하게 내가 사랑을 배운 거죠. 147페이지 아래에서 세 번째 줄 보면 열정은 당신의 버스에 올라타고 싶게 만드는 힘이지만 우리가 에너지 버스에, 고피디 세미나에, MBA에 많이 초대하는 건 열정이 필요해요. 하지만 이 버스에서 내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함께 이 사람들이 갈 수 있게 만드는 건 결국 뭐라고요? 사랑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148페이지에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148페이지 아래에서 7번째 줄, 조지 잊지 말아요. 사랑에는 시간이 걸려요. 사랑은 목표가 아니라 과정이니까요. 지긋한 관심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사랑은 마치 화초처럼 끊임없이 돌보고 가꿔줘야 하지요. 팀원들 각자에게서 최고의 잠재력을 이끌어내도록 노력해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그 사람이 최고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빛나길 바라고 돕는 거죠. 그 사람 안에 있는 보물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에요. 그럼 저는 이 부분에 오늘 좀 사업적인 얘기를 좀 하고 싶거든요. 여러분, 결혼해서 진짜 사랑하는 배우자가 있다면 그 배우자보다 내가 더 잘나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그가 정말 최고가 되기 바라고 정말 승승장구해서 회사에서 최고로 인정받기를 바라고 그 분야에서 최고로 인정받기를 바래요. 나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아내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물론 정말 현모양처가 꿈인 사람은 그걸 또 존중해 주는 거고요. 뭔가 저처럼 진짜 이렇게 뭔가 세상에 기여하고 싶고 한 사람이라도 더 동기부여 시켜주고 이러면 집에서 밥하고 빨래해주는 거를 바라는 이명진 씨지만 정말 얘가 좋아하는 거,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가고자 하는 방향을 응원해주고 최고가 되기를 바라는 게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애들이 여러분 최고가 되기를 바라지 않나요? 내가 낳은 뱃속에서 낳은 아이를 최고가 되도록 바라주는 게 부모예요. 엄마를 자꾸 끌어내리려고 해도요. 그래, 그러든가 말기나 니만 잘 살면 된다. 너만 잘하면 된다. 이게 부모 마음 아니에요. 파트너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파트너도 나를 통해서 내가 직접 이 사업을 전했건 직접 사업을 전하지 않았건 나로 인해서 계속해서 시작된 파트너들이거든요. 근데 그 파트너가 나를 좀 무시한다고? 그 파트너가 잘났다고? 잘났다고 막 그 위에 위에 나를 뛰어넘고 위에 있는 스폰서하고 상담하고 뭔가 좀 더 거기에서 뭐가 생겨요? 시기와 질투가 생겨요.
그건 진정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죠. 내가 더 돋보이고 내가 더 잘나 보이려고 노력하는 건 진정한 사랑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늘 스폰서는 부모와 같은 마음이다라고 얘기하지만 부모 같은 마음이 아닌 거죠. 그 사람을 그냥 PV로 본 거고요. 내 성공의 도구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랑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진정 그 사람의 성공을 원한다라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 저 사람의 성공을 온전히 원했나? 내 자식들이 성공하기를 바라는 것처럼 우리 지윤이가 정말 좋은 대학 가고 싶은 그런 꿈이 또 생겼잖아요. 그거에 응원해주기 위해서 내 물질과 내 응원과 제가 픽업은 못 해주지만 그 외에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제 역량이 되는 것들을 밀어주는 거잖아요. 최고 지가 원하는 것을 제가 밀어주는 거잖아요. 그게 부모가 원하는, 부모가 해야 하는 역할, 스폰서가 해야 하는 역할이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좋은 스폰서가 되기 위해선 그 사람 마음 안에 황금 덩어리를 찾아주는 거, 깨끗하게 닦아서 빛나게 도와주는 게 우리의 역할이라는 거죠. 그걸 사랑으로 만들어냈을 때 어마어마한 힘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52페이지에요. 승객들을 사랑하는 방법, 내 가족들, 그리고 내 파트너들, 내 주변 사람들을 진정으로 사랑해야 할 때 진정으로 사랑하는 방법까지 알려줘요. 첫 번째가 뭐예요? 시간을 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진짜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시간을 내는지 안 내는지. 내가 우선순위라면 시간을 내죠. 여러분, 어디에 우선순위를 내세요? 클린 끊으러 가는데 사랑을 먼저 쏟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이 없는 거, 내가. 사랑이 부족해지는 거야. 진짜 사랑해야 되는 사람들. 그래서 152페이지 시간을 내어라의 첫째 시간을 내어라 밑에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진다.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어떡해. 시계 보면서 시간 가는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한 시간 한 시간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근데 사랑하지 않는 사람하고 있으면 어때? 계속 시계만 봐. 빨리 헤어질 생각만 하는 거죠. 그래서 153페이지에 이렇게 나옵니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1대1의 시간을 갖고 온전한 사랑. 여러분, 이명진 씨하고 연애할 때 생각해 보니까요. 누가 끼는 거 좋아요, 싫어요? 내 친구가 자꾸 굳이 같이 가자고 하면 됐어, 뭔 소리야. <laughs> 이러지 않아요?
사랑하면 둘만 있고 싶잖아요. 스폰서도 파트너도 똑같은 마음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1대1의 시간을 갖고 그들을 숫자와 직함이 아닌 하나의 인격체로 대하고 그 밑에 그 순간에 몰입하자. 그 순간에 몰입하자. 그리고 그 밑에 밑에 질 높은 관계를 위해서 한눈 팔지 말라는 핸드폰 보고 딴 생각하고 집중하라는 거죠. 그리고 둘째, 귀를 기울여라. 중간에. 그리고 세 번째 줄 아래 보면요. 당신이 자신들의 말에 관심을 갖고 주의 깊게 들어주기를 바란다. 온전한 경청, 공감하고 듣기가 중요하다라는 말이 여기에서 또 나옵니다. 그리고 셋째, 인정해 주라는 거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해 주고요. 넷째는 섬겨라. 그리고 다섯 번째는 장점만 봐라. 장점만. 진짜 진심으로 그 사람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면 장점이 더 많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결혼했어요? 내가 저런 모습을 알았으면 결혼했겠어요? 콩깍지가 씌인 거예요. 사랑하면 콩깍지가 씌이는 거예요. 파트너의 단점이 보이는 순간 어때요, 여러분? 그 콩깍지가 벗겨지는 거예요. 콩깍지는요, 벗기는 거 아니래요. <laughs> 콩깍지는 여러분, 벗겨지려고 그래도 벗기면 안 된대. 양말 벗지 말아야 되잖아요. 우리 팬티 벗으면 안 되잖아요. 콩깍지 벗기는 거 아니라는. 벗기지 마세요, 여러분. 처음 이 사람 나왔을 때 얼마나 흥분됐어요. 처음에 우리 교회에서 늘 봤던 우리 추경원 이민호 사장님, 특히 추경원 사장님이 저 이런 거 관심 있어요 라고 한마디 했을 때 세상 온천지를 얻은 것 같은 마음이 들지 않았겠어요? 저분이 저렇게 진상일지, <laughs> 저렇게 나를 애를 먹일지 상상이나 했겠어요? 콩깍지가 자꾸 벗겨지는 거예요. 아이고, 내 발등을 내가 찍었나? 아유, 저럴 줄 알았으면 내가 그냥 이민호 사장이 반대할 때 그냥 남편이 반대하니까 먹기만 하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텐데 이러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정말 내가 끊임없이 저럼에도 불구하고 내 콩깍지를 벗기지 않으려는 그 애씀 때문에 저는 지금의 우리 이민호 추경원 선생님이 있다라고 저는 믿거든요. 저의 마음 안에 끝까지 사랑이, 나도 저랬는데, 나도 저때 어렵고 힘들 때 저런 마음이었는데 그 마음으로 진심으로 바라봐 줄 때 결국은 그 사랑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들을 넘기고 있는 거거든요. 넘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늘 우리에게는 그 사랑을 하기 위한 두려움과 정말 믿음이 필요해요. 157페이지에 이렇게 나옵니다. 세 번째 줄, 위에서 세 번째 줄 157페이지. 조이와 잭의 말이 진실이라는 것을 알지만 그걸 실행에 옮기기란 만만한 일이 아니다. 머리로 이해하는 것과 행동으로 옮기는 것, 그 사이에 놓인 계곡에서 조지는 두려움으로 얼어붙고 말았다. 사랑이 답이다라는 거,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부처님은 자비하시다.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다 알잖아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생긴 그 사람과의 어떠한 계곡, 굴곡이 이미 생겨버린 거예요. 내 마음의 패였고 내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져버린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 용서를 한다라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었어요. 제가 오늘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한테 정말 힘들었던 그런 파트너가 있었거든요. 물론 지금은 따로 사업을 하고 있지만, 어, 정말 뒤에서 저희 부부를 너무 씹어대는 거예요. 저를 씹는 건 이해를 했어요. 왜냐면 저 인간성이 별로였거든요. 근데 저는 인정했어요. 근데 저희 남편까지도 두 가지였어요. 항상 저희를 욕하는 부분. 어, 둘 다 강의 두 번 들으면 들을 게 없다. 이게 뭐였냐면 항상 저희 학벌에 대한, 그분은 학벌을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스펙 있는 사람들을 정말 좋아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못 배웠다라는 걸 그렇게 표현하는 것 같이 제가 들었어요. 저가 들린 거예요. 그가 그렇게 얘기하진 않아요. 저분들 학벌 없어 이러진 않았어요. 근데 아, 강의 두 번 들으면 들을 게 없다. 두 번째는 돈 쓸 줄 모른다. 이 두 번째 돈, 제가 돈을 얼마나 잘 쓰는데 돈이 없어서 못 쓰는 건데 왜 저분의 눈에는 30대들이 저렇게 열심히, 저 부부가 저렇게 열심히 사는 그 모습이 왜 안 보일까? 저런 어른이 너무너무 속상했었어요. 그래서 저 역시 제 마음 안에 그분을 바라볼 때마다 너무너무 싫었었어요. 정말 벌레 같은 느낌이었고요. 진짜 나쁜 마음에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나? 내가 당신이 무서워서 피하는 거 아니야. 라는 제 마음 안에 독이 막 쌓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 사랑이 느껴지지 않은 거죠. 서로 간에 골이 점점 점점 깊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급기야 이 파급이 점점 점점 그 분의 다운라인 안에도 퍼져나가기 시작하고요. 제 마음 하나로 인해서 정말 너무너무 어려운 시간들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진짜 용서하기 힘들고 진짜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게 1년, 2년이 정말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늘 만나는 거예요. 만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같은 그룹 안에서 계속 얼굴을 봐야 되고 그때 뭐 GL 그룹은 아니었지만 진짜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그때 저희 남편이 그랬어요. 이, 근데 항상 저희 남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도 힘든데 가면 제일 먼저 인사하는 거예요. 고피디 세미나를 가거나 어딜 가면 제일 먼저 인사해요. 당신은 벨도 없어? <laughs> 제가 그래서 당신 진짜 짜증나. 어떻게 먼저 가서 손을 내밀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편해. 너도 한번 해봐. 저한테 계속 나한테 먼저 가서 인사하라고? 나한테? 나한테 한 거 몰라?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제 기억 안 나? 제가 막 독서를 막 세미나장 차 안에서 세미나 가는 차 안에서 막 엄청나게 막 싸우고 시작부터 서로 그러니 너무너무 힘든 거야. 근데 어느 날 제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아, 분명히 나 같은 파트너들이 나올 건데. 그래서 먼저 저희 남편 얘기를 듣고 먼저 가서 사장님 고생하셨어요. 오시느라고. 사장님 여기까지 오시는데 진짜 대단하세요. 제 속이 너무 좁았어요. 앞으로 사장님한테 힘이 되드릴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 말을 연습하고요. 가서 진짜 그대로 그 두려움을 얻고 제가 정말 사람들 주변에 있는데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리고 나서 제가 얼마나 마음이 편해졌는지 몰라요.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는 건 그분의 문제예요. 이제 나는 용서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나는 이제 뭐예요? 마음이 편해진 거죠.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59페이지 중간 부분에요. 마이클 사건, 마이클이 마음이 변해서 왔잖아요. 마음이 변해서 그 파트너가 오진 않았어요. <laughs> 하지만 마이클 사건은 아주 다양한 암시를 담은 첫 신호탄일지 모른다. 마이클이 고개를 숙이고 기회를 달라고 부탁한 거, 그것은 팀원들이 조지를 따를 준비가 되었음을 암시하는 강력한 신호가 아닐까? 여러분, 그분이 굳이 이렇게 숙이고 들어오지 않아도요. 여러분, 이미 내가 그렇게 손을 먼저 내밀고 내가 먼저 그렇게 마음을 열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변했다라는 증거고요. 그 변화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정말 앞으로 더 큰 목표를 가지고 달릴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라는 거죠.
뒤에 목표를 가지고 운전하라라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저는 앞에도 당신의 비전을 가져라라고 첫 번째 얘기했어요. 어쩌면 같은 맥락이 아홉 번째 또 나와요. 그런데 이 또 같은 비전과 같은 목표를 얘기한 건 전 약간 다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첫 번째 목표와 비전은 당신의 목표와 비전을 갖지만 마지막 아홉 번째 목표를 가져라라는 건 사랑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간다라면, 사랑이 여덟 번째 있었잖아요. 사랑을 가지고 목표를 간다라면 정말 여러분들이 멋지게 해낼 수 있다라는 걸 여기에서 다시 증명해주고 다시 얘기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오늘 첫 번째 제가 늘 얘기하지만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게 있다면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해주세요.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내 자신이 미울 거예요. 그것도 나니까 그 나도 사랑해주는 거예요. 나를 사랑해주면, 넉넉히 인정해주면 누군가를 사랑하는 게 힘들지 않은 시간이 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용서하기 힘든 사람을 사랑해주잖아요. 여러분들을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기고 여러분들의 응원군, 지원군이 더 많이 생긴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또 사랑을 가지고 이제 마지막 부분을 읽어 내려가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멋지게 사랑하는 하루, 나 자신을 사랑하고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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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 감동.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